영어를 잘하고 싶으신가요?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4가지 팁을 소개합니다. 이 팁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영어가 자연스럽게 느껴질 거예요. 첫 번째 팁은 단어 암기입니다. 매일 5개의 새로운 단어를 외워보세요. 이렇게 조금씩 단어를 쌓아가면 문장을 이해하고 만드는 것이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. 꾸준한 단어 학습은 영어 실력의 기초를 탄탄히 다져줍니다. 두 번째 팁은 영어 듣기입니다. 매일 영어 팟캐스트나 유튜브 영상을 10분씩 들어보세요. 자주 듣다 보면 귀가 트이고 영어 대화가 자연스럽게 들리게 됩니다. 듣기 연습은 발음과 억양을 익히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 팁은 말하기 연습입니다. 거울을 보며 영어로 말해 보세요. 이렇게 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실제 영어 대화에서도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. 말하기 연습은 실전에서의 두려움을 줄여줍니다. 네 번째 팁은 영어로 생각하기입니다. 영어로 생각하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. 이 방법을 통해 영어가 몸에 배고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영어로 사고하는 습관은 언어 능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. 이제 도전해 보세요.